안녕하세요, 호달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또 시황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66.171, 지금 오후 4시 반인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적인 큰 상승 이후에 수렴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수렴 이후에는 또 어떤 하방이나 아니면은 상방이나 그런 추세가 이제 나올 텐데 굉장히 이제 지루하죠. 어떻게 보면은 지루하고 또 고통스럽기도 한 그런 이제 장세인데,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구간에서 좀 잘 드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대부분이 이런 데서 어렵다, 비트코인은 어렵다. 상방을 보시는 분들은 계속 롱 잡다가 털리고, 그죠? 하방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은 괜찮은데 그래도 갑자기 막 팍팍 튀어 올라오는 것 때문에 또 손절이 나가는 그런 좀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장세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통은 사람들이 털릴 때 요런, 그죠? 요런 자리, 아, 찐반이 이제 나온다, 그죠? 찐반이 다시 나오냐, 이럴 때 사실 롱 잡다가 많이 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사실 그럴 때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또 롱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또 생각을 많이들 했었는데 또다시 여기서 막히면서 다시 한 번 더 이런 어려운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현물하고 선물하고, 선물이야 숏을 잡아도 되지만 현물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도 지금 계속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사실 지금 알트를 현물을 사기에는 조금 그렇다는 거죠. 그죠? 알트를 현물을 우리가 완전 각질해서 사면 너무 좋겠지만 각질해서 사기보다 어느 정도 추세가 나온 뒤 그 눌림에서 사는 게 좀 더 덜 고통스럽고, 그죠? 좀 더 푸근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알트 장이 나오려고 한다면 우리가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를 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 알트코인의 변동성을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알트장이 오려면 일단은 비트가 일단 올라가고 나서, 그죠? 비트가 이런 추세가 나오고 나서 그 뒤에 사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비트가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일단은 예상을 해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확신은 아니니까, 그죠? 우리는 항상 대응을 해야 돼서 비트가 지금 여기에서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아니면은 뭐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내려가서 뭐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alt를 사야 되는 시기는 비트가 도미를 가지고 올라가면서 alt가 힘이 없을 때 그때 사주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그래서 요런 비트의 추세가 나온 이후에 alt를 사도 전혀 늦지 않다. FOMO를 받으실 것도 없고요. 그래서 비트가 요 정도의 추세가 어느 정도 나오고 요렇게 위아래 어떤 그 박스권 요런 부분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이제 alt를 사셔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요 정도까지 눌려주면 alt들은 살짝 떨어지고 반등이 더 심하게 올 거예요. 살짝 떨어지고 반등이 더 심하게 올 겁니다. 요런 때 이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가 가면은 이걸 못 잡았다고 FOMO 받을 게 아니라 비트가 가게 되면 아, 이제 alt 못 사지 하고서 alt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죠. 비트가 지금 추세가 나오지도 않았고, 그죠? 계속해서 떨어져 주는 상황인데, 만약에 순서상으로 본다면 이제 그렇게 해야죠. 비트를 먼저 사고 그 다음에 alt를 사야 되는 거죠. alt를 먼저 사봤자 비트가 다 오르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금액들을 가지고 alt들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alt를 먼저 사서 괜히 FOMO 받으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가 어디서 반등을 해줄지 생각을 좀 해두시고, 그 다음에 분할 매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비트를 익절한 금액을 가지고 또 이제 그걸 가지고 alt를 사도 전혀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막 올라갈 것 같아 가지고 타시기보다는, 그죠? 이런 데서 그냥 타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하락이 좀 멈추고 나서, 그죠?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눌림목에 사도 전혀 늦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뭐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 반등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한 시드 분량을 한 20% 뭐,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 주면은 고맙고, 아니면 다시 또 떨어져 주면은 좀 더 분할 매수를 한다. 그리고 손절을 뭐 내가 어디를 잡고서 나는 들어가겠다. 이런 거를 계획을 하신 다음에 좀 더 좋은 평단에서 비트를 먼저 익절을, 그죠? 비트를 먼저 들고 가시는 거를 일단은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상황에는 그래요. 지금 상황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4시간봉 비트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비트 얘기는 4시간봉 21 이평을 맞으면서 아마 하락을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 4시간봉 21 이평을 계속 맞으면서 이제 3번 정도 아마 맞을 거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마 비벼줄 거예요. 여기까지 떨어졌을 수 있는데 그러다가 다시 여기 비벼주고 이 21 이평이 이런 식으로 둥그스름하게 돌아 나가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 요 위에서 마감을 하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손절 잡고 들어가시는 거를 일단은 단기로라도 그렇게 굳이 들어가신다면 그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봐도 그렇고 일봉상으로도 보면은 일단은 이게 삼각수렴, 그죠? 삼각수렴이라고 뭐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parallel 채널로, 그죠? parallel 채널로 이렇게 해서 이걸 좀 꺼볼까요? parallel 채널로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bull flag 모양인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마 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죠? 그리고 그게 아니라 여기서 추세선을 보면 여기서 나오는 이 추세선을 맞고 아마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 지금 추세선이 이거였나? 아마 이거였던, 제 기억에 이거였던 것 같은데, 요 추세선을 아마 맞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참 여러 가지 뭐 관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확인 매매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parallel 채널로 갔을 때는 이 채널 하단까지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입 벌리고 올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만약에 하단까지 온다면 오히려 이 밑에를 휩쓸을 주고, 그죠? 요런 거죠. 요런 것처럼 휩쓸을 주고 올라가려면 올라가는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 하단까지 안 주고 그냥 여기 플랫하게, 그죠? 플랫 조정처럼 플랫하게 하고 올라가는, 요 밑에 기다리는 사람들 안 태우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하는 데에서는 이렇게 parallel 채널 같은 경우는 그랬을 때 요런 구간들을 좀 유의 깊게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일단은 60까지, 60까지 내려오는 건 좀 많이 내려오는 거긴 한데, 요 중간중간에 뭐 order block이나 아니면 뭐 FVG나 뭐 그런 것들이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던 거는 여기 셀 사이드 요 근처, 그죠? 셀 사이드 근처하고 여기에 있던 FVG하고, 그래서 셀 사이드 상단, FVG 상단 그 부근에서 아마 반등을 한번 노려봐도 괜찮겠다. 그게 64.5, 그죠? 64.5, 64.5였고, 요 밑에 떨어져 주면, 만약에 떨어져 주면 여기 order block 있는 그 부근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어떤 어느 정도의 그런 상승을 드시려고 한다면 RSI적으로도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지만 요런 좀 강한, 그죠? 강한 과매도 구간이 만약에 일봉상으로 떨어져 준다면 그러면 한 번 더 여기 매수의 근거가 좀 더 늘어나겠죠. 그죠? 그게 여기서 이제 여기가 한 35나 그 정도 왔을 때 주의 깊게 RSI가 일봉 기준으로 35 정도에 왔을 때 좀 더 주의 깊게 보시고 매수 타점을 노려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할 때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추세선에 다시 회귀를 해서 올라타는 거하고 여기서 추세선 이탈을 하고 다시 떨어지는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PA적인 것만으로만 볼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어떤 캔들의 그런 방향성, 힘, 그런 것들도 이런 보조 지표들을 통해서 좀 파악을 하고 패턴들을 통해서 파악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것도 좀 지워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캔들상으로 우리가 지지저항을 볼 때는 보통 이제 복마감을 본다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그래서 이런 어떤 복마감, 그죠? 여기는 정말 60K 마감이 있었던 그런 자리고, 여기서도 그렇고, 그죠? 여기까지 만약에 내려와서 요걸 마감을 한다면 장악형으로 마감을 하는 건데, 그러면 진짜 좋진 않겠죠. 여기까지 떨어져 준다면. 월봉상으로는 일단 그렇고, 한 캔들의 절반 정도까지는 줄 수 있다. 그죠? 그게 64.5 정도 되는데, 64.5, 네, 거기를 좀 유의 깊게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지금 요 박스 안에서 놀고 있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무튼 안전 매매하시고 돌아 나가는 거를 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지금 보이는 여기 셀 사이드 여기를 깬다면, 그죠? PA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가 ICT에서 보면은 여기를 스탑 로스로 잡고서 이제 매매를 하잖아요. 그죠? 여기 buy side에다가 익절을 걸어놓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걸 깨진다면 좀 더 아래에서 order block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자리까지도 올 수도 있고요. 그죠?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긍정적인 거는 그래도 여기 RSI가 이렇게 하면서 적당히 눌려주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확인을 매매하시고 돌아 나가는 걸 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요런 자리에서, 그죠? 요런 어떻게 보면 insane 자리에서 잡는 것도 좋지만, 그죠? 이게 나는 어렵다, 그죠? 그냥 뚫고 내려가면 어떡해, 그죠? 요런 자리에서 잡는 것도 좋지만 좀 더 확인을 하고 이런 자리에서, 그죠? 이런 자리에서 잡는, 여기서 올라오고 이런 자리에서 잡는, 그죠? 그런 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다들 안전 매매 하시고, 예, 돌아 나가는 걸 본 다음에 그 다음에 alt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